안녕하세요, 닥터비입니다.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의 신기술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에 대해 전반적인 설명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립선 비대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약물 치료를 시행을 하지만 약을 드시기 좀 번거로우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자주 전립선염이나 방광염 같은 요로 감염에 걸리는 분들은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 같은 경우는 전립선 가운데가 두꺼워지면서 소변이 나오는 길을 막기 때문에 이 길을 뚫어주는 게 수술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전에 초창기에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전립선을 파내는 수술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쪽부터 좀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길을 뚫어놓고 나서 소변이 잘 나오게 해주는 그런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요도적 전립선 절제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좀먹는 것처럼 파내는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워낙 수술 시간도 더 오래 걸릴 수가 있고 전립선 내부에 남아있는 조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0세기 말에 호주에서 새로운 수술법이 고안이 됩니다. 홀렙 수술이라고 하는데, 국내에는 한 2008년 9년 정도에 도입이 된 수술이고, 우리 귤껍질 까는 것처럼 전립선이 있으면 전립선 안쪽에 비대해진 부분을 깎아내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저를 이용해서 깎아내면 생각보다 분리가 잘 되는 전립선 조직의 특성을 이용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내시경으로 깎아내는 수술이나 레이저로 전립선을 귤처럼 파내는 수술은 시간이 아직까지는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로 조금 길고 마취를 해야 된다는 부작용, 그리고 생각보다 피가 많이 날 수 있다는 한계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더 수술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조금 수술을 받아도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들 하게 된 그런 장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나 요즘에는 이 앞선 두 수술보다 더 간단하고 더 빨리 끝나는 신기술 수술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생긴 수술 도구고 유로리프트라고 합니다. 기계를 보시면 이렇게 끝에서 철사가 나오면서 전립선을 이렇게 결찰시켜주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시경으로 넣어서 보는 내시경적 수술이고, 실제로 전립선을 끝에서 한번 결찰을 해주고 안쪽에서 결찰을 한번 해줘서 당겨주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양쪽이 이렇게 당겨지면서 전립선 나오는 길이 뚫리게 되겠죠. 근데 이 수술 정말 좋아 보이는 수술이지만 한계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는 요 도구가 일회용입니다. 한번 잘못 쓰면 그냥 끝인 겁니다. 가격, 이 도구값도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비대해진 조직을 제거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전립선 비대가 굉장히 빠르게 증식하시는 분들은 결찰을 해놔도 해놓은 주변으로 전립선이 더 증식을 하면서 다시 막히게 되는 불참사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유로리프트 전립선 결찰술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전립선 비대로 고생하시는 분 중에서 고령인 분들한테 많이 시행을 합니다. 전신 마취를 하지 않아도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마취의 위험도가 높으신 분들 추천드릴 수 있는 수술입니다. 결찰술에 대해서 많은 비뇨의학과 의사들이 함부로 시행하지 못했던 이유도 바로 이런 한계점들 때문인데, 작년에 새로운 기술이 또 도입이 되게 됩니다. 리줌이라고 하는 수술입니다. 똑같이 내시경 수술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다가는 아까 유로리프트처럼 똑같이 내시경을 꽂아서 사용을 하는 도구이고, 얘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날카롭게 튀어나온 이 부분이 주사침 같은 부분인데, 전립선 옆 벽면에 이 주사침을 쏜 다음에 뜨거운 수증기를 전립선 내부에다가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뜨거운 증기가 들어가면서 전립선 조직을 파괴를 시키고 비대해진 조직이 괴사가 되는 그런 수술입니다. 리줌이라고 하는 수술, 아까 유로리프트와의 차이점은 비대해진 전립선을 당겨 놓기만 해서 조직이 남아있는 반면에 증기로 조직을 다 괴사시키기 때문에 비대해진 조직을 제거하는 효과도 같이 지니게 됩니다. 물론 이제 뭐 유로리프트처럼 마취를 아예 안 하고 할 수는 없고 마취를 하기는 합니다만, 워낙 수술 시간이 짧기 때문에 마취 시간이 짧아 이 역시도 마취 고위험군에 계신 분들에게도 효과적인 수술이고, 보통 양측 벽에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발사를 하게 되고, 한 번 발사할 때 10초 정도만 소요가 됩니다. 다 합치면 수술 소요 시간은 1분에서 5분 내외가 되겠죠. 재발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비대해진 조직이 괴사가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5년 재발률이 4.7% 정도로 굉장히 효율적이고 준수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수술 역시 마찬가지로 이 장비도 일회용 장비입니다. 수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신기술 수술은 아직 국내에는 도입이 되지는 않았는데 아이틴드라고 하는 수술이고, 기계 장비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하는 수술이고, 아이틴드 같은 경우에는 비대해진 전립선 안에 철 모양의 박스 구조물을 넣어 놓은 상태로 5일 정도를 지낸 다음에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그러면 유로리프트처럼 걸어만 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유로리프트와의 차이점은 입체적으로 공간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며칠이 지나게 되면은 전립선 조직에 또 괴사가 나게 됩니다. 괴사가 나면서 전립선 자체의 조직이 죽고 똑같이 생긴 길이 장기간 유지가 될 수 있게 되는 수술입니다. 즉 정리해보자면은 신기술 수술은 그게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유로리프트, 리줌, 아이틴드가 있습니다. 물론 전립선의 크기, 전립선의 모양에 따라 각각 효율의 장단점들도 있습니다. 리줌의 경우에는 전립선이 납작한 복숭아처럼 생긴 모양의 경우에는 수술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오히려 유로리프트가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소변줄을 장기간 차기를 좀 꺼려 하시고 내가 빠른 수술 효과를 보고 싶다 하면 유로리프트가 더 나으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리줌은 소변줄을 장기간 거치를 해야 되고 조직이 괴사가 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이틴드는 아직 국내에 도입이 되지 않아 국내에 도입이 된다면 그때 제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또한 이런 새 수술로도 안 될 정도로 전립선이 굉장히 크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홀렙이나 너무 심한 경우에는 전립선 자체를 드러내는 수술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 수술 꼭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전립선의 모양과 크기에 따라 다르고 내가 마취에 얼마나 위험한지에 따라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립선 비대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없는 그날까지 모두 닥터비 하세요.